안녕하세요. 상대아이파크시티 부동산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곳은 대전아이파크시티 백사 에이타입 실내입니다. 먼저 현관부터 살펴보시면 오른편에 높이 조절이 가능한 선반들로 이루어진 신발장이 자리해 있고 왼편으로는 팬트리장이 설치되어 있어요. 현관을 지나 오른편으로 보시면 다양한 활용이 가능한 욕조와 깔끔한 보관이 가능한 수납장이 설치된 욕실이 위치해 있어요. 욕실 바로 옆에는 침실이 있어요. 화이트 색상의 붙박이장이 있어 의류 보관이 용이하고 시스템 에어컨이 함께 설치되었답니다. 이곳은 두 번째 침실이에요. 같은 디자인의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네요. 창 밖으로는 산책로와 도심뷰를 함께 볼 수 있답니다. 앞에는 또 다른 침실 공간이 자리해 있어요. 손님용 침실이나 자녀들의 놀이방 등으로 활용하기 좋을 듯 하죠. 방을 나오면 개방감 있는 모습을 보여주는 거실을 볼 수 있는데요. 넓은 창문과 따뜻한 색감으로 꾸며져 가족들의 휴식 공간으로 손색이 없는 모습이네요. 주방에는 냉장고를 두 대 설치할 수 있는 세미 빌트인장을 설치하였어요. 수납 공간들도 다양하게 구성되어 있죠. 여기에 더해 요리를 보다 편리하게 할 수 있도록 가스렌지와 멀티오븐, 식기세척기 등을 설치하였답니다. 주방 옆에는 넓은 다용도실이 있어 세탁기 등을 설치하기 좋아요. 안방은 큰 침대를 두어도 좋을 공간과 시스템 에어컨을 설치한 모습이고 테라스에는 비상대피 공간 겸 에어컨 실외기실이 함께 마련되어 있어요.
파우더룸에 있는 욕실은 부스가 설치되어 있어 깔끔하게 이용할 수 있으며 환기하기 편리한 팬트리장과 화장대가 함께 있어 이용하기 편리하답니다. 이상 대전아이파크시티 백사 A타입 구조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자세한 문의 및 다양한 매물은 대전아이파크시티 대표부동산, 상대아이파크시티 부동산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공일공 칠일팔칠 이일일사 번으로 연락주세요.